어버이 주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9장 20절부터 27절 말씀과 에베소서 6장 1절부터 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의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아멘. 에베소서 6장 말씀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어버이 주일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떠한 어버이에게 권위를 주시고 또 어버이를 어떻게 섬겨야 되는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대표 권위라는 제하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가장 선명하게 나타난 사건이 있다면 그것은 대홍수 심판과 그에 따른 노아 방주의 구원의 사건입니다. 그런 점에서 노아의 방주는 하나님의 사랑이 응집된 자비와 긍휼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의 물 위에 의연히 떠있는 노아의 방주는 실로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으로 운항되는 생명과 구원의 장소였습니다. 창세기 9장에서 하나님은 노아의 가족들과 더불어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노아와 그 가족들에게 새로운 규례와 언약을 세우시고 무지개를 언약의 증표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노아는 하나님의 풍성한 축복과 더불어 새 출발을 하지만 또다시 실패의 역사가 반복되는 서글픈 장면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노아는 인간의 타락이 가져다 주는 무서운 심판을 경험했고 새로운 삶을 터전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지만 죄악된 본성을 완전히 제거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노아는 술에 취해 추태를 부렸고 자기의 아들인 함의 후손을 저주하고 말았습니다.
성령으로 거듭난 자라도 늘 깨어있지 않으면 하찮은 일에서조차 실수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신앙의 세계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과거의 은혜가 문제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얼마나 절제하고 근신하고 경건에 힘쓰고 있는가의 문제입니다. 성경이 당대의 완전한 자여 의인이었다고 기록한 노아의 허물을 적나라하게 파헤친 것은 우리의 시선을 인간의 위대함에 고정시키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말씀이고, 또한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허물 많은 인간들과 더불어서 당신의 구속 역사를 펼쳐 나가신다는 사실을 보여줌으로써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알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러면 노아는 왜 실패를 했습니까? 그 이유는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노아는 새 땅 위의 지도자였고 온 땅의 모든 인류의 조상이었습니다. 그 당시 온 인류의 아버지이고 지도자로서 그는 의심할 여지 없이 하나님의 축복 아래에 있었습니다. 노아는 농부가 돼서 포도원을 경작해서 그 일에 성공을 했고 그리고 느슨해졌습니다. 그는 응당 절제해야 했지만 그렇지 못하고 포도주에 취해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벌거벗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 아래서 성공할 때마다 반드시 주의해야 한다는 말이지요. 왜냐하면 그 성공은 우리로 하여금 쉽게 느슨하고 부주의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환난 중에는 즐거워하고 성공할 때는 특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의 면전에서 느슨하게 되고 심지어 벌거벗게 될 것입니다. 벌거벗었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의 덮개를 잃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타락한 인간에게는 덮개가 필요합니다. 영적으로 덮개가 필요할 뿐 아니라 육신적으로 덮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면전에서 우리는 마땅히 덮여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타락하기 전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벌거벗었습니다. 죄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벌거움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타락한 후에 죄가 들어왔기 때문에 벌거벗은 것은 죄가 됐습니다. 물질적으로 말하면 합당한 덮개는 바로 우리의 옷입니다. 타락 직후에 아담과 하와가 벌거벗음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으로 치마를 만들어 애써 스스로 가리려고 했던 것을 압니다. 그러나 스스로는 가리는 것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셔서 짐승의 가죽으로 그들을 가려 주셨습니다.
그 덮개는 타락한 사람들을 덮어주는 그리스도의 예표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언제나 의인이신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나와야 하는 이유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가능한 한 몸을 노출시키려고 하고 벌거벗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육신의 몸을 더 많이 노출시킬수록 그들에게 평강은 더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전히 우리는 가리는 것이 필요한 죄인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물질적인 덮개 이상으로 영적인 덮개가 필요합니다. 영적으로 가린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벌거벗은 것은 영적으로 말하면 하나님 면전에서 덮개를 잃은 것, 즉 덮개이신 그리스도를 상실한 것입니다. 타락한 인간인 우리는 말하거나 행하는 모든 것에서 그리스도에 의해서 자신들을 가려야 합니다. 자기가 부인됨으로써 나타나는 것이 그리스도이고 표현되는 것이 그리스도여야 하는데, 오히려 자기가 나타나고 자기가 영광을 받는 상황이 된다면 마치 벌거벗고 대중 앞에 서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덮개 없이 무엇을 한다면 그것은 스스로 느슨하고 부주의하고 술 취하고 벌거벗었다는 뜻이고 절제를 상실했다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노아에게 일어났던 똑같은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노아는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실패했음에도 불구하고 술에서 깨나자마자 자신의 벌거벗음을 드러낸 함의 아들을 저주했습니다. 노아는 자신의 수치를 드러낸 자를 저주했고 자신의 수치를 가리운 자를 축복했습니다. 우리가 천연적인 인간적인 생각으로 한다면 노아가 자신의 벌거벗음을 하나님께 자백하고 아들들에게 부끄러워야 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신의 처신을 잘못하고서 오히려 함의 아들을 저주한다는 것이 이해가 되지를 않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경이 인간사의 이야기들을 기록한 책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일을 기록한 책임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는 인정을 받았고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비록 실수를 했을지라도 겸손히 자기 죄를 인정하는 것이 어쩌면 자연스러운 일일 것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수치를 드러낸 자를 저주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노아는 가정이었고 인류의 지도자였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노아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는 것이 인간적으로는 마땅한 일이고 쉬운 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지도자로 세웠기 때문에 자신의 양심의 가책에 따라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에 따라서 노아는 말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바로 그러한 말을 해야 했다는 말입니다. 실패한 자인 노아가 통치적으로 말함으로 하나님을 대신하기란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가 그런 식으로 말하고 있을 때 그의 양심은 찔림을 받았을 것이고 마귀는 그의 양심을 송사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인간의 관념대로 노아를 판단하지 말아야 합니다. 비록 그는 벌거벗음으로 실패했지만 하나님의 대표 권위자로서 하나님을 대신하는 그러한 일에 있어서는 매우 강했습니다. 노아가 아들들에게 한 저주나 축복은 하나님의 통치적인 처리 안에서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입니다. 그것들은 노아의 개인적인 느낌에 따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에 따른 것이라는 말입니다. 만일 노아가 하나님을 대표하는 일에서도 실패했다면 거기에서는 신성한 통치가 이루어질 수 없을 것이고 하나님의 행정은 무너졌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의 관점에서 노아를 보아야 한다면 지도자가 그릇됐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것은 단지 실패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도자가 또한 부모님이 옳았든 그렇든 하나님의 통치는 반드시 소중히 여겨야 하는데 노아의 벌거벗음을 드러낸 것은 바로 하나님의 통치를 무시한 처사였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저주를 받은 함의 전철을 밟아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만약에 노아가 지도자가 아니고 땅 위에 있는 하나님의 대표 권위도 아니었다고 하면 그가 실패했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든 그것은 그리 심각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무엇을 했든지 하나님의 통치에 영향을 미치거나 하나님의 통치적인 다루심에 관여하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지도자였고 땅 위에 있는 하나님의 대표 권위였습니다. 모세는 구스 여자와 결혼했다고 민수기 12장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릇됐습니다. 이방인과 결혼하지 말라고는 율법을 받고 바로 그러한 그릇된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미리암이 모세를 거스려 말했다가 문둥병의 저주를 받았습니다. 신명기 27장 16절에 그의 부모를 경건히 여기는 자를 저주를 받을 것이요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할지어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성경은 이 대표 권위에 대해서 자기 부모를 멸시하거나 공경하지 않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강하게 말하고 있습니까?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통치를 내포하기 있기 때문이고 부모는 가정에서 하나님의 대표 권위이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부모다워서 공경하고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부모가 바로 하나님 대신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고 이 땅을 다스리시는 통치자이십니다. 하나님의 우주적인 통치에서 부모들 또한 자녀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권위이기 때문입니다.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를 거스려 반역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은 땅 위에서 하나님의 대표 권위자를 모욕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녀들이 이렇게 할 때 그들은 저주를 받는다는 말이지요. 성경은 부모를 공경하는 자를 장수의 복을 받을 것이라고 분명히 말합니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고 오늘 본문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모를 공경한다면 장수의 축복을 받을 것이고, 만일 우리가 이 땅에서 오래 살려고 한다면 부모를 공경해야 합니다. 자기 부모를 공경하지 못한 사람은 점차적으로 자기를 죽이고 있는 것과 같아서 사실상 그들은 이 땅에서 자신의 수명을 단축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오래 살기 위한 유일한 조건은 바로 부모를 공경하는 일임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왜 함이 저주를 받았습니까? 그 이유는 그가 하나님의 권위에 손을 대었고 하나님의 통치에 관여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아버지인 노아는 잘못했습니다. 그러나 함은 그의 권위와 하나님의 통치를 생각했어야 했습니다. 우리의 대표 권위, 지도자의 실패는 언제나 우리에게 하나의 시험이 됩니다. 이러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다면 축복을 받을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축복을 잃을 것입니다. 노아의 아들들은 동일한 시험에서 한 명은 저주를 받았고 두 명은 축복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저주나 축복을 어떻게 받을 것인가 여부는 하나님의 통치에 자신을 어떻게 연관시키는가에 좌우된다는 말입니다. 노아의 실패는 비록 나쁜 것이지만 셈과 야벳에게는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노아의 실패, 그것은 어두운 면입니다. 노아의 느슨함, 부주의함, 술 취함, 벌거벗음은 모두 육신을 통한 마귀의 역사에 기인한 것입니다. 그러나 마귀가 일으킨 이 실패는 큰 축복을 가져왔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언제나 사탄이 야기한 손상을 능가합니다.
사탄은 손상시키고 있지만 하나님은 끊임없이 축복하십니다. 누가 이 축복을 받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통치에 순복하는 자들입니다. 함은 축복을 받을 수 있는 황금 같은 기회를 놓쳤습니다. 그의 형제에게 말한 것은 사실이고 사실에 근거했습니다. 헛소문을 내거나 거짓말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의 두 형제인 셈과 야벳은 하나님의 통치를 알았고 하나님의 권위를 존중했습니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우리의 아버지 또한 어머니가 옳든 그르든 그것은 부모님의 개인적인 문제일 뿐이고, 우리는 다만 그가 그 땅에서, 우리 이 땅에서 하나님의 대표 권위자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세우신 대표 권위에 순복함으로 이 땅에서 잘 되는 축복과 장수의 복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성경에서는 우리 부모님에 대하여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대표 권위에 하나님의 통치에 순복함으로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되는 축복을 받는 그러한 기회가 되는 어버이 주일이 되어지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모든 이들에게 이 통치에 순복하는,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